남의 결혼식 사회 보러 갔다가 전 여친 신부로 등장한 썰 2화. 진행되어야 하는 결혼식. 웨딩홀의 어색한 분위기를 깨뜨린 건 웨딩 플래너였다. 사회자님, 진행 부탁드립니다. 나는 정신을 차리고 다시 마이크를 잡았다. 프로 정신을 발휘해야 했다. 죄송합니다. 신부님이 너무 아름다워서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웨딩홀에 웃음소리가 흘렀다. 다행히 분위기를 수습한 것 같았다. 하지만 수진이는 계속 고개를 숙이고 있었고 태연 씨는 뭔가 의심스러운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그럼 이제 신랑, 신부님의 인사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태연 씨가 먼저 마이크를 잡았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 결혼식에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진이를 만나면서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과거의 기억들이 막 떠올랐다. 수진이와 나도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던 적이 있었다. 우리도 결혼 이야기를 했었다. 이번엔 수진이가 마이크를 잡았다. 저도 감사드립니다. 태연 오빠를 만나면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어요. 수진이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다. 나만 알아차릴 수 있는 미묘한 떨림이었다. 그럼 이제 서약을 진행하겠습니다. 신랑 김태현 씨, 신부 이수진 씨를 평생 사랑하고 보호하며. 서약을 진행하는 동안 나는 계속 수진이를 쳐다봤다. 그리고 수진이도 가끔 내 눈을 쳐다봤다. 그 시선이 닿을 때마다 웨딩홀 안의 공기가 무거워지는 것 같았다. 네, 맹세합니다. 태연 씨가 답했다. 신부님. 수진이가 한참 동안 대답하지 않았다. 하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신부님, 서약 답변 부탁드립니다. 아, 네, 맹세합니다. 겨우 나온 대답이었다. 하지만 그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다. 반지 교환 순서가 되었다. 태연 씨가 수진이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주는 순간 수진이가 나를 똑바로 쳐다봤다. 그 눈빛에는 뭔가 말하고 싶은 게 있어 보였다. 이제 신랑, 신부님의 키스로 서약을 완성하겠습니다. 태연 씨가 수진이에게 다가갔다. 하지만 수진이가 살짝 고개를 돌렸다. 결국 뺨에 가벼운 키스만 이루어졌다. 축하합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지만 뭔가 어색한 분위기는 계속되었다. 식이 끝나고 사진 촬영이 시작됐다. 나는 빨리 자리를 떠야겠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태연 씨가 나를 불렀다. 사회자님, 잠시만 얘기할 수 있을까요? 3화에서 태연 씨와의 대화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난다.